임종호 열사님의 추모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호 하나 하고 가겠습니다. 열사정신 계승하여 이사투쟁 승리하자!
열사정신 계승하여 이사투쟁 승리하자! 이사투쟁 승리하자! 투쟁!
이 땅의 노동해방을 꿈꾸며 불꽃처럼 살다가신 이영일, 임종호 열사를 위한 임종 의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행진바로 님을 위한 행진곡을 반주에 맞춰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관계없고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남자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삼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삼자여 따르라.
구호 하나, 하나 더 하고 가겠습니다. 열사정신 계승하여 평등사회 건설하자!
열사정신 계승하여 평등사회 건설하자! 평등사회 건설하자!
경력 천구백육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경남 합천군 삼가면에서 출생하셨습니다. 팔십이 년 시월 당시 동양기계 취업생으로 입사하셨습니다. 팔십구 년 오월 통일, 금성사, 기아전기 등 창원대로 투쟁으로 수배 중 유월 구속되셨습니다. 구십일 년 일월 일 년 육 개월의 만기로 안동교도소에서 석방되셨습니다. 구십이 년 십팔 년, 십팔 년차 대의원으로 당선되셨습니다. 구-, 그해 구십이 년 총액임금제 분쇄, 파업투쟁으로 이 차 구속 실형 육 개월의 형을 받고 재판 중 정권의 하수인인 재판부를, 재판부의 부당한 재판에 항거하여 수갑을 던졌다는 이유, 이유만으로 실형 삼 년을 추가 선고받고 청주 교도소에서 복역하셨습니다. 구십사 년 구월 건강 악화로 진주 교도소로 이감되었으며 구십사 년 구월 십팔 일 진주 교도소에서 의문사 하셨습니다. 구십칠 년 일월 칠일 국가를 상대로 의문사 규명 진상 조사와 함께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진행하였습니다. 이후 창원지방법원과 부산고등법원을 거쳐 대법원에서 최소 승소하셨습니다. 이상 열사 약력을 마치겠습니다.
잠시 부탁드리겠습니다.
온 사월이 저물어갑니다. 제주 사삼 항쟁이 있고 사일육 세월호가 있고 이승만 독재 정권에 목숨 바쳐 항거한 사일구가 있는 사월은 어쩌면 우리에게 가장 잔인한 달입니다. 국가방위산업체 에스엔티 다이내믹스가 사회적 책무를 이행한다며 청년 이십오 명의 현장 신규 일자리 채용을 합의하고 또 합의하였지만 정규직 현장 작업자가 되고자 했던 청춘들의 희망과 꿈을 꺾어버린 참으로 가혹한 사월입니다. 회사는 그동안 오직 이윤을 위한 끝없는 욕망으로 회사가 원하는 대로 사내하청과 도급을 진행해 왔습니다. 더 이상 휴가도 교육도 희망퇴직도 없다는 전제로 적자라는 민수부문의 도급파의 지혜가 인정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국가와 국민이 존재하는 한 자주국방의 핵심 기술만큼은 청년들이 이어가야 한다는 노사 간의 합의는 이제 사회적 지탄과 조롱의 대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방위산업체 에스엔티 다이내믹스 현장 생산 부분 정규직 십 명 모집에 삼백팔십사 명의 치열한 경쟁을 벌여놓고 결국 최저임금 삼천만 원의 연봉제를 수락한 사오, 오십 대 후반을 뽑는 사기 노름에 다수의 청년들의 꿈은 일장춘몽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놓고 나이, 성별, 학력, 경력과 무관하여 차별 없이 모집하였다고 합니다. 모집한 생산직 십 명도 삼 개월 동안 수습기간이라고 A동 사무실에 감금해놓고 인턴 중 연구개발시킨다고 뽑은 스물여덟 명을 멀티플레이어라고 현장의 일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노동자과 합의한 단협 이십삼 조 청년 실업 해소를 위한 신규 채용 후 책임을 다했다고 이제는 부끄러운 줄도 모릅니다. 정규직 채용 합의는 노동자과 해놓고 한국 땅에 유례없는 최저임금의 생산직 연봉제로 길들며 노동조합으로 발길을 차단한 채 우리에게는 가만히 있으라고 합니다.
정권은 자본의 friendly 역할을 자처하고 자본의 끝없는 욕망에 의해 비정규직은 더욱 확산되고 있습니다. 실업자는 늘고 빈부격차는 더욱 가중되고 있습니다. 헌법에 노동 삼 권이 있지만 학교에서 노동조합을 배우지 못하였고 어떻게 단결하고 교섭하고 행동해야 하는 것을 배우지 못하였습니다. 오직 상대를 누르고 경쟁에서 바늘구멍 같은 정규직을 뚫고 들어가야 하는 참혹한 한국사회, 최저 출산율, 자살률 일 위에 망해가는 한국사회의 미래를 바꾸는 길은 다른 것이 아닌 에스엔티 그룹, 그룹을 바꾸는 투쟁에도 있습니다. 오월입니다. 이영일 열사가 자본과 정권의 야비하고 혹독한 탄압으로 산화해 간 지 삼십사 년이 되었고, 임종호 열사가 진주교도소 함평 독방에서 싸늘한 주검이 되어 돌아온 지 삼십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지난 삼십사 년 동안 이영일 열사가 외쳤던 인간다운 삶의 맛이 나는 세상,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고자 했던 그 다짐을 오늘은 임종호 열사의 동지에 대해서는 봄날처럼 따스하게, 적에 대해서는 엄당, 엄동설한처럼 냉혹해야 한다는 철학을 가슴 깊이 새기며 이천이십사 년 투쟁 승리를 위한 냉혹함을 가슴 깊이 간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이영일, 임종호 열사 두 분을 잊지 않고 추모하기 위해 참석해 주신 모든 동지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노동절 백삼십사 주년, 이영일 열사 삼십사 주기, 임종호 열사 삼십 주기를 맞이하였습니다. 그리고 비록 여기 이 자리 두 분의 유해는 여기에 없지만 두 분 열사의 외침과 당부 그리고 정신을 계승하기 위해 수많은 열사들이 계신 이 솥발산에 추모비를 세우고 추모제를 실시한 지 벌써 십오 년이 되었습니다. 강산이 세 번 바뀌는 지난 삼십여 년의 세월이 흐르면서 열사들이 우리 곁을 떠날 때 우리 역시 이십, 삼십 대 청년이었지만 이제 우리는 육십을 바라보거나 환갑이 넘는 백발이 성성한 손주를 바라보는 할아버지가 되었습니다. 열사들께서 살아계신다며 이영일 열사는 재작년 정년 퇴직하여 동지들과 등산을 마치고 막걸리 한잔하면서 지난 이야기를 나누고 있을 것이고, 임종호 열사는 현장에 남아있는 우리들과 함께 소주 한잔 마시면서 정년퇴직을 준비하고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열사들께서 우리 곁을 떠난 지 삼십여 년이 되었지만 현재 우리 노동자들의 정치적 현실은 삼십여 년 전으로 되돌아가고 있으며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의 탄압은 군부 독재 정권보다 더 교활하게 탄압을 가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또한 우리 에스엔디 다이나믹 통일중공업 노동조합의 현실은 이제 조합원이 각 백여 명이 넘는 조그만 노동조합이 되었고 몇 년 후면 그야말로 노동조합의 생사가 갈리는 기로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영일 열사의 노동조합을 영원히 지켜주세요. 혼이 있다면 원혼이 되어서라도 영원히 저놈들과 싸우겠다던 열사의 외침과 당부, 임종호 열사의 정권과 자본의 노예로 길들여지는 것을 단호히 거부하고 노동자의 올바른 계급성을 힘있게 세우려면 비타협성이라는 원칙 속에 사소한 일에도 목숨을 걸어야 한다는 외침이 더 큰 울림으로 우리 가슴 속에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동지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저는 올해 지난 사십이 년간의 직장 생활을 마치고 정년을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추모제가 저한테는 더욱 의미 있고 한, 뜻깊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한편 마음속에는 뭔가 아련함이랄까요? 슬픔 같은 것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늘 이영일 임종호 열사의 추모는 그래서 저에게 또 다른 의미를 주기도 하지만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모든 동지들에게도 용기와 희망을 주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두 분 열사께서 살아있는 우리들이 언제든지 어디에 있든지 항상 당당한 노동자로 살아가면서 우리 자신들이 각자 있는 곳에서 각자의 투쟁을 통해 보다 나은 세상, 나아가 노동해방 세상을 향한 하나의 디딤돌이 되는 삶을 살아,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열사들의 정신과 희생은 항상 마음속 깊이 되새기고 계승하면서 우리 모두 작은 힘이나마 더 나은 세상, 노동해방의 세상을 향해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우리 함께 투쟁해 나갑시다. 구호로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열사정신 계승하여 노동해방 쟁취하자!
감사합니다.
모처럼 정년퇴임을 하고 못됐던 동지들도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열사를 추모한다라는 것, 우리가 열사를 기억한다라는 게 무엇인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에 계신 많은 동지들은 우리 두 열사와 함께 투쟁을 했던 동지이고 그 외 동지는 이름으로 기억하겠지만 통일중공업 동지들이 우리 경남 땅에서 얼마나 큰 투쟁을 해왔던가는 바로 오늘 노동절 백삼십사 주년의 의미와 함께 있다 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대한민국 최초로 노동절 기념행사를 했던 그 노동자들이 통일중공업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에서 세계 노동절 행사를 전국 곳곳에서 하고 있습니다. 열사들이 남긴 유언, 동지와 조직에 대해서 얼마나 따뜻해야 되는지, 개인주의와 적들에 대해서 얼마나 엄혹하고 원칙적이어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이 추모제 앞에서 동지들에게 저는 또다시 결심을 하게 됩니다. 윤석열, 파쇼, 검찰 독재, 이 정권을 무너뜨리고 진정 우리 노동열사들이 염원한 노동해방의 세상, 노동자 민중의 세상을 가기 위해서 우리 경남 땅에서 다시 한번 봉화를 올리고자 동지들에게 결의합니다. 동지들을 믿고 투쟁 조직해 나가겠습니다. 이 열사의 염원대로 반드시 현장을 지키는 투쟁 해 나가겠습니다. 오늘 오일절 대해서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 인사를 마지막으로 남기겠습니다. 민주노총 경남지역본부 김원영입니다. 감사합니다.
떨리는가 그대 노동해방의 비외침이 군부 독재에 맞서 싸우던 검게 탄 동지의 그 얼굴이 노동자의 노동자로 살고자 하던 우리들의 모습이었소. 살아생전 못다하신 그대의 투쟁 못 견디게 한이 되어 분노에 떨며 적들을 향해 두 눈을 부릅떠 핏뿌리며 외치는구나. 노동야 분쇄하라, 노전재벌 타도하라. 북소리 울리며 앞서가나니 동지야 전진이다.
살아생전 못다하신 그대의 투쟁이 못 견디게 한이 되어 분노에 떨며
이게 아니 되어 분노에 적들을 향해 두 눈을 부릅떠 핏뿌리며 외치는구나. 노조타나 분쇄하라, 독점재벌 타도하라. 북소리 울리며 앞서나가니 동지여 전진이다. 북소리 울리며 앞서가나니 동지여 투쟁이다.